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의 부산항은 유난히 춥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최전선이자 수출 코리아의 자부심이었던 이곳의 풍경은 이제 우리가 알던 그 생동감 넘치는 모습이 아닙니다. 카메라 앵글이 천천히 부두를 훑고 지나갑니다. 보이시나요? 끝도 없이 쌓여있는 저 컨테이너의 산들을. 저것들은 주인을 찾지 못해 떠나지 못하는 빈 껍데기들입니다. 한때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고 쉴 새 없이 움직이던 골리앗 크레인은 마치 거대한 짐승이 동면을 하듯 혹은 숨이 끊어진 듯 흉물스럽게 멈춰 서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수출을 국가경제의 혈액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멈춰버린 크레인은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경제 시스템의 심장 박동이 정지하고 있다는 가장 시각적이고 섬뜩한 증거일 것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하는 수출 감소율 마이너스 몇 퍼센트라는 건조한 숫자는 이곳의 적막함에 비하면 너무나 안이한 표현입니다. 바다는 조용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한국 경제는 이미 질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거시경제의 붕괴는 아주 세밀하고 잔인하게 서울 도심의 한 가장의 식탁으로 파고듭니다. 시선을 부산에서 서울 강남의 화려한 아파트 단지로 옮겨봅니다. 이곳 십오 층에 사는 박 부장님을 소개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올해로 오십팔 세, 대한민국 산업화의 과실을 가장 많이 누렸다는 베이비부머 세대의 막차를 탄 인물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는 성공한 중산층의 표본입니다. 시가 이십오억 원을 호가하는 브랜드, 아파트, 대기업 부장이라는 명함, 남부러울 것 없는 스펙입니다. 하지만 그의 집 안으로 들어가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 우리는 기이한 모순과 마주합니다. 냉장고는 텅 비어 있습니다. 화려한 겉모습과 달리 그의 삶은 바짝 말라가고 있습니다. 박 부장은 거실 창밖을 내려다보며 깊은 한숨을 쉽니다. 그의 명의로 된 이 집은 그에게 안락한 보금자리일까요? 아니면 탈출할 수 없는 감옥일까요? 자산은 수십억인데 당장 마트에서 장을 볼 현금 십만 원이 두려운 상황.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겨울 대한민국 부자들의 민낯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견고했던 중산층의 삶을 이토록 처참하게 갉아먹고 있는 걸까요? 오전 업무를 마친 박 부장이 동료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나옵니다. 여의도 빌딩 숲, 칼바람이 부는 거리에서 그들은 식당 앞 메뉴판을 보고 잠시 주춤거립니다. 김치찌개 한 그릇에 십오 영원, 조금 괜찮은 정식은 이십 영원을 훌쩍 넘깁니다. 불과 몇 년 전 만 원의 행복을 이야기하던 시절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런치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밥값이 올랐다는 뜻이 아닙니다. 직장인의 유일한 낙인 점심시간조차 계산기를 두드려야 하는 공포, 월급은 제자리 걸음인데 식대와 교통비 같은 필수 생존 비용이 수직 상승하면서 노동의 대가가 실시간으로 증발하는 현상입니다.
Did anyone else get that alert?
Oh no, this can't be happening.
박 부장은 결국 제일 싼 메뉴를 고르며 쓴웃음을 짓습니다.
They're actually closing the department.
월급 빼고 다 오른다는 농담은 이제 농담이 아니라 생존을 위협하는 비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밥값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그를 기다리고 있는 건 그의 인생 계획을 송두리째 뒤흔들 충격적인 통지서였습니다. 오후 이 시 사내 인트라넷에 공지가 뜹니다. 연말 성과급 지급률 영 퍼센트, 사무실에는 정적만이 감돕니다. 누군가는 탄식을 내뱉고 누군가는 멍하니 모니터만 바라봅니다. 외국인들이 보기엔 보너스 좀 못 받는 게 무슨 대수냐 라고 할지 모릅니다.
Debt is asset.
하지만 대한민국 대기업의 임금 구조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것이 단순한 보너스 삭감이 아님을 압니다.
Rates will stay low.
한국의 중산층, 특히 대기업 직장인들은 기형적으로 낮은 기본급을 연말에 한꺼번에 들어오는 목돈, 즉 성과급으로 보전받는 구조로 살아왔습니다. 박 부장에게 이 돈은 사치품을 사는 돈이 아닙니다. 일 년 동안 쌓인 마이너스 통장을 메우고 자동차 할부금을 갚고 무엇보다 막대한 주택담보대출의 원금을 상환하는 생명줄이었습니다.
Convenience store lunchbox?
그런데 그 돈이 사라졌습니다. 기업이 수출 부진으로 돈을 못 버니 줄 돈이 없는 건 당연한
We have multiple bids, but we can work with that.
We are pre-approved and ready to close.
이치지만 개인의 입장에서는 연봉의 삼십 퍼센트가량이 증발한 셈입니다. 소득은 급감했는데 나가야 할 돈은 그대로인 상황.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나가야 할 돈은 미친 듯이 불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 울리며 도착한 은행의 문자 메시지 때문입니다. 고객님, 변동금리 갱신 안내입니다. 적용금리가 기존 사, 오 퍼센트에서 칠, 이 퍼센트로 인상되었습니다. 박 부장의 손이 떨립니다. 이천이십 년 초저금리 시대의 영끌에서 산 이 아파트. 그때는 빚도 자산이라고 믿었습니다. 집값은 영원히 오를 것이고 금리는 영원히 낮을 것이라는 달콤한 착각 속에 우리는 너무 많은 미래를 당겼었습니다.
Yes, cooperation brings success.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정부는 물가를 잡고 환율을 방어하기 위해 고금리 기조를 유지할 수밖에 없었고 그 청구서는 고스란히 대출자들에게 날아왔습니다. 이제 박 부장의 월급 절반 이상이 고스란히 은행 이자로 빠져나갑니다. 남은 돈으로는 생활비조차 빠듯합니다. 이십오억짜리 아파트에 깔고 앉아있지만 정작 쓸 수 있는 현금은 편의점 도시락값도 아까워해야 하는 처지. 이것이 바로 하우스 푸어의 재림입니다. 집을 팔면 되지 않냐고요. 거래는 이미 멸종했습니다. 아무도 그 가격에 사줄 사람이 없습니다. 팔리지 않는 자산은 장부상의 숫자, 즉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그는 지금 십억 원의 빚을 진 채 팔리지 않는 콘크리트 상자 안에 갇혀 있습니다. 밖에서는 십오, 영 원짜리 점심값이 무섭고 안에서는 수백만 원의 이자가 목을 조여옵니다.
Get your vegetables here!
대한민국 중산층의 상징이었던 박 부장은 왜 이렇게 처참한 막다른 골목에 몰리게 된 걸까요?
Oh no! Look out! They're taking over everything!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박 부장의 회사가 왜 성과급을 줄 수 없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헤쳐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었던 대한민국 경제의 엔진이 우리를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장에서 우리는 그 차가운 배신의 현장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박 부장의 성과급 통지서에 적힌 영이라는 숫자, 그리고 텅 빈 냉장고. 이 비극은 단순히 그가 다니는 회사가 장사를 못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개별 기업의 실수를 넘어선 대한민국 경제의 거대한 지각 변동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도대체 이천이십육 년에 한국 경제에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그 원인을 파헤치기 위해 우리는 시계를 잠시 과거로 되돌려 바다 건너 거대한 대륙 중국을 바라봐야 합니다. 지금 박 부장의 회사가 만든 물건이 팔리지 않고 창고에 쌓여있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우리의 영원한 큰 손일 것 같았던 중국이 변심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한국과 중국의 관계는 환상의 복식조였습니다. 우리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석유화학 같은 핵심 중간재를 만들어 보내면 중국은 그것을 조립해 전 세계에 팔았습니다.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완벽한 공생관계였죠. 중국이 성장하면 한국도 콩고물을 받아먹으며 함께 살쪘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영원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그 공식은 처참하게 깨졌습니다. 중국은 더 이상 우리의 고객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제 가장 무서운 포식자가 되어 우리 목덜미를 노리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과거 우리가 중국에 수출해서 흑자를 내던 효자 품목들을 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석유화학, 철강, 디스플레이, 그리고 자동차 배터리까지. 중국은 이제 한국산 부품을 쓰지 않습니다. Made in China의 기술력이 우리 턱밑까지, 아니 어떤 분야에서는 이미 우리를 추월했기 때문입니다.
It's falling apart!
그들은 막대한 정부 보조금을 등에 업고 자급자족을 완성했습니다.
Run! Save yourself! Stop fighting! We have to work together!
이제 그들은 한국 물건을 사가는 대신 한국과 똑같은 물건을 더 싸게 만들어 전 세계 시장에 뿌리고 있습니다. 과거의 파트너가 이제는 내가 먹을 밥그릇을 뺏어가는 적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함께 성장하는 윈윈 게임이 아니라 네가 죽어야 내가 사는 제로섬 게임으로 변질되었습니다.
Look at Assistant Manager Lee here, always working late.
이 차이나 쇼크는 단순히 제조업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A real company man, just like I used to be back in my day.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켜보십시오. 알리, 테무, 쉬인 같은 중국 이커머스 앱들이 한국 유통시장을 점령했습니다.
Time for me to retire, sell my house, and relax! You young folks should buy it!
초저가를 무기로 한 이들의 공습은 한국의 중소상인들과 기업들을 초토화시켰습니다.
They call it a golden egg, but it's just a bomb they're passing to us.
우리가 중국의 물건을 못 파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안방 시장까지 내주고 있는 꼴입니다. 기업들이 공장을 돌려도 재고만 쌓이는 이유.
박 부장의 회사가 성과급을 줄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이 구조적인 경쟁력 상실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출의 붕괴는 곧바로 우리 돈, 원화의 가치를 쓰레기로 만드는 방아쇠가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경제 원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기업이 수출을 잘해서 달러를 많이 벌어와야 국내에 달러가 흔해지고 그래야 원화 가치가 안정됩니다. 그런데 수출 엔진이 꺼지면서 달러가 들어오는 수도꼭지가 잠겨버렸습니다.
Why must we bear the burden of their high-growth era assets in our low-growth era?
달러는 귀해지고 원화는 흔해지니 환율이 미친 듯이 솟구치는 것입니다. 일 달러에 일, 백 원, 일, 이백 원 하던 시절은 이제 다시 오지 않을 역사 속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일 삼백 원, 일 사백 원이 뉴노멀, 즉 당연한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한테는 좋은 거 아닌가요? 가격 경쟁력이 생기잖아요. 네, 이십 세기 경제 교과서에는 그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대한민국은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입니다. 공장을 돌릴 석유, 전기를 만들 가스, 우리가 먹는 밀가루까지 모든 원자재를 백 퍼센트 수입해야 합니다. 환율이 일, 사백 원이라는 말은 앉아서 숨만 쉬어도 원자재를 사오는 비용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폭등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앞서 보았던 박 부장의 점심값 십오 영원의 비밀입니다.
Investment has stalled and job growth is shrinking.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 폭등으로 이어지고 이는 곧 기업의 제조 원가 상승을 부르며 결국 최종 소비재 가격 인상으로 우리 식탁을 덮칩니다.
Incomes are flatlining, but the cost of living and taxes are skyrocketing. Don't just sit there, Lee. Grab a bucket! It's too late, sir. We're already sinking.
한국전력은 적자를 메우기 위해 전기요금을 올리고 가스공사는 난방비를 올립니다. 수출이 안 돼서 내 월급은 깎이는데 환율 때문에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는 이 끔찍한 악순환의 고리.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의 실체, 비용 견인 인플레이션의 민낯입니다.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을 잃고 기술 격차는 좁혀졌으며 고환율이 우리 삶을 옥죄어오는 상황. 이것은 일시적인 불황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지탱하던 펀더멘털, 즉 기초 체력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정말 무서운 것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기업과 국가 경제가 이렇게 흔들리는 와중에 대한민국 사회 내부에서는 세대와 세대가 충돌하는 거대한 파열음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은퇴하려는 자와 그들의 짐을 짊어져야 하는 자들 사이에 피할 수 없는 전쟁. 이천이십육 년은 바로 그 세대 전쟁의 서막이 오르는 해입니다. 박 부장의 한숨이 깊어지는 바로 그 시각, 사무실 건너편 자리에는 전혀 다른 종류의 분노를 삭이고 있는 서른 살의 이 대리가 앉아 있습니다.
Cash in hand is key.
만약 박 부장이 과거의 영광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세대라면 이 대리는 애초에 가질 기회조차 박탈당했다고 느끼는 세대입니다.
We're sinking! Help! Heave ho! We must lighten the load to survive the storm.
이 두 세대의 갈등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시점에서 단순한 직장 상사와 부하의 관계를 넘어 생존을 건 제로섬 전쟁으로 치닫습니다.
Two. Asset bunker. Currency diversification.
회식 자리에서 취기가 오른 박 부장이 넋두리처럼 뱉은 한마디가 도화선이 됩니다. 나도 이제 은퇴해서 집 팔고 시골 내려가서 좀 쉬어야겠다. 너희 젊은 친구들이 집 좀 사줘라.
이 대리의 표정은 차갑게 굳어버립니다. 박 부장에게 집은 노후를 보장해줄 황금알이지만 이 대리에게 그 집은 자신의 미래를 저당 잡아도 닿을 수 없는 신기루이자 기성세대가 자신들에게 떠넘기려 하는 폭탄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Rule number three is to diversify your income pipeline.
이 대리의 분노는 정당한 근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대한민국 인구 구조 역사상 가장 거대한 파도가 몰아치는 해입니다. 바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사이에 태어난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 약 구백오십사만 명에 달하는 거대한 인구 집단이 본격적으로 은퇴를 시작하여 노동시장에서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Welcome back, Manager Park. In this module, we will explore the fundamentals of securing your post-retirement income through strategic market investments and diversification.
지금까지 박 부장 세대는 세금을 내고 경제를 돌리는 생산자였습니다. 하지만 은퇴 도장을 찍는 순간 그들은 국가의 재정에 의존하는 수급자로 신분이 바뀝니다. 문제는 그들을 부양해야 할 청년 세대의 숫자가 너무나 적다는 것입니다. 이 대리는 월급 명세서를 볼 때마다 숨이 막힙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장기요양보험료, 떼어가는 돈은 매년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 정작 자신이 늙었을 때 연금을 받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선배님들이 고성장 시대에 꿀을 빨며 쌓아 올린 자산을 지키기 위해 왜 우리가 저성장 시대의 고통을 독박 써야 합니까? 이 대리의 마음속 외침은 이천이십육 년을 살아가는 모든 이천삼십 세대의 비명과도 같습니다. 이 세대 갈등의 정점에는 바로 부동산이 있습니다. 박 부장은 자신의 은퇴 자금인 아파트를 누군가 비싼 값에 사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지만 이 대리 세대는 그럴 능력도 의지도 없습니다.
What's in your backpack?
금리는 치솟았고 대출 규제는 꽉 막혔으며 무엇보다 집값이 계속 오를 것이라는 믿음 자체가 깨져버렸습니다. 이것은 부동산 시장의 동맥경화를 의미합니다. 팔려는 사람은 있는데 살 사람이 없는 거래 절벽. 결국 박 부장의 이십오억 아파트는 시장에서 현금화되지 못한 채 그저 그를 저사매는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로 남게 됩니다. 마지막 폭탄 돌리기를 받아줄 사람이 사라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지나면 다시 봄이 올 것이라 기대합니다. 과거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나 글로벌 금융 위기 때처럼 훅 떨어졌다가 다시 V자로 급반등하는 회복을 꿈꿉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가 마주할 위기는 V자가 아닙니다. 바로 알파벳 L자형 침체입니다. 바닥으로 뚝 떨어진 경제 성장률이 다시 올라오지 못하고 바닥을 기어가듯 영 퍼센트대나 일 퍼센트대의 저성장이 십 년, 이십 년 동안 지속되는 장기 침체의 폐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공포입니다. 일본이 겪었던 잃어버린 삼십 년이 우리에게도 현실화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일본보다 상황이 훨씬 심각합니다. 일본은 부자 나라가 된 후에 늙었지만 우리는 선진국 문턱에서 늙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들은 투자를 멈추고 일자리는 줄어들고 소득은 정체되는데 물가와 세금만 오르는 세상. 이것이 L자형 침체가 가져올 잔인한 미래입니다. 박 부장과 이 대리, 서로 다른 시대를 살았지만 결국 같은 배를 타고 침몰하고 있는 두 사람. 한쪽은 가진 것을 잃을까 두려워하고 한쪽은 미래가 없어 절망합니다. 정부가 돈을 풀어 해결하기엔 국가 부채가 너무 많고 금리를 낮추자니 물가가 무섭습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 사면초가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구조적 붕괴 앞에서 우리는 그저 손을 놓고 가만히 앉아 당해야만 하는 걸까요? 국가가 구해주지 않는다면 각자 도생의 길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제 우리는 냉혹한 현실을 인정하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다가올 기나긴 겨울을 버텨낼 생존 배낭을 꾸려야 할 시간입니다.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L자형 침체의 터널을 통과하기 위해 박 부장과 이 대리가 지금 당장 실행에 옮겨야 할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생존 매뉴얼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정부가 혹은 회사가 언젠가는 나를 구해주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 이천이십육 년의 혹독한 겨울 앞에서 그것은 가장 위험한 망상입니다. 국가 부채는 한계에 도달했고 기업은 생존을 위해 제살 깎기에 바쁜 상황에서 개인을 보호해줄 방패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제 박 부장과 이 대리, 그리고 우리 모두는 각자의 생존 배낭을 꾸려야 합니다. L자형 장기 침체라는 긴 터널을 무사히 통과하기 위해 당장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생존 수칙, 이것은 부자가 되기 위한 비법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처방전입니다.
Goodness, the prices here are unbelievable. I know, Manager Park. And it's freezing.
첫 번째 수칙은 과감한 환부 도려내기, 즉 고통스러운 디레버리징입니다. 박 부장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언젠가 다시 오르겠지라는 희망 회로를 끄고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야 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이자를 발생시키는 자산은 더 이상 자산이 아니라 족쇄일 뿐입니다. 지금 십억, 이십억 하는 아파트의 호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당장 내 손에 필 수 있는 현금이 중요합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설령 뼈를 깎는 심정으로 급매를 던져서라도 부채 규모를 줄여야 합니다. 금리가 내려가길 기다리다가는 이자 폭탄에 질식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막힌 자산가는 파산하지만 현금을 쥔 자는 기회를 잡습니다. 몸집을 가볍게 하십시오. 그것이 폭풍우 속에서 배가 침몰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수칙은 자산의 방공호 구축, 바로 통화 다변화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대한민국 수출 엔진의 고장으로 원화의 가치는 구조적으로 하락할 위험이 큽니다. 내 모든 재산을 원화로만 가지고 있다는 것은 구멍난 배에 내 운명을 전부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이 대리는 지금 당장 여유자금의 일부를 달러나 금, 혹은 미국 국채 이티에프와 같은 안전자산으로 옮겨야 합니다.
Look at these keys. Forever low interest?
And the prices only go up from here.
이것은 환차익을 노리는 투기가 아닙니다. 원화 가치가 폭락했을 때 내 구매력을 지켜줄 최소한의 보험이자 방패입니다.
We made it!
세계 경제가 휘청거릴 때 가장 강해지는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편입시켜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수칙은 소득 파이프라인의 다변화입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은 박물관으로 사라졌습니다. 회사가 어려워지면 가장 먼저 줄이는 비용은 인건비입니다. 내 월급 봉투가 유일한 수입원이라면 그것이 끊기는 순간 내 삶은 벼랑 끝으로 내몰립니다. 이 대리는 퇴근 후 혹은 주말을 이용해 제이, 제삼의 소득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거창한 사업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재능을 활용한 부업이든 배당주 투자든 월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월급 외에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작은 물줄기들이 모여 위기의 순간에 당신을 지탱해줄 생명줄이 될 것입니다. 박 부장 역시 은퇴 후를 대비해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실질적인 기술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화면은 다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의 거리로 돌아옵니다. 회식 자리를 파하고 나온 박 부장과 이 대리가 식당 문을 나섭니다. 밖에는 어느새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고 있습니다. 거리의 가로등 불빛은 희미하고 찬바람은 옷깃을 파고듭니다.
Another successful exchange, my friend.
어둡고 긴 L자형 침체의 밤이 시작된 것입니다.
Indeed, to continued prosperity.
하지만 두 사람의 표정은 아까와는 조금 다릅니다. 막연한 두려움 대신 현실을 직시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비장함이 서려 있습니다. 그들은 말없이 각자의 가방에서 우산을 꺼내 펼칩니다. 쏟아지는 눈보라를 막아줄 튼튼한 우산, 빚을 줄이고 자산을 배분하고 소득을 다변화하며 준비해온 각자의 경제적 우산입니다.
Thanks to the government subsidy, we have achieved the impossible. The world's most advanced chip.
비록 날씨는 춥고 길은 미끄럽겠지만 준비된 자에게 겨울은 견뎌낼 수 있는 계절일 뿐입니다. 오히려 거품이 꺼지고 허상이 사라진 자리에 진짜 기회의 새싹은 조용히 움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배낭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혹시 구멍난 우산을 들고 폭풍우가 비껴가기만을 기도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천이십육 년은 미래가 아니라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여러분의 자산 명세서와 미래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겨울이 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얼어 죽지 않습니다. 부디 이 차가운 바람 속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가정과 자산을 지켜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